야, 제발. 아니, 내 카톡 도대체 어떻게 아는 거야? 어떻게 아는 거야, 진짜로. 그, 뭐야, 게임 초대 좀 제발 그만 보내. 아니, 꼭 보내도 새벽 막 3시에 막 보내는데, 물론 자고 있진 않지만, 이때. 아, 야, 이게 요즘 너무 심하니까 미치겠어. 아니, 차단하세요라고 하는데, 제 카톡 친구 몇 명이에요? 40명이죠. 근데 차단이 200명이 넘어. 아니, 200명은 안 넘나? 100명이 넘어. 친구 수보다 차단이 더 많아. 은근슬쩍 친구 많은 척 자랑. <laughs> 아, 진짜 제발 좀 그만 보내. 아니, 어떻게 아는 거야?
선생님 생신날 5,000원 토스로 보낸 적 있는데 보셨나요?
아, 그거, 야, 나 번호 유출된 날, 어? 유통업체, 어? 그 축소시킨 다음에 다이렉트로 보내는 돈 애들, 그거 일괄 수령 기능이 있더라고? 그냥 이제 슈루룩 하니까 이제 한 5만원 정도 나오던데. <laughs> 아, 제가 처음에 유출된 날은 안 받았어요. 그냥 다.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굳이 안 받을 이유가 없더라고. 주면 받아야지. 기프티콘 보내면 안 받아요. 마음만 받아요, 마음만. 왜? 기프티콘 내가 진짜 막 와도 쓸 일이 없더라고. 유효기간 만료되더라, 다. 아, 맞다. 장규님한테 제가 재작년 생신 때 드린 기프티콘 있잖아요. 그거 결국 서로 유효기간 연장 씨름하다가 환불됐어, 나한테.
기프티콘 같은 소리 하네. 돈으로 주라고 크크.
거의 3년간의 공방이었어요. 아니, 웃긴 게 장규님 작년 생신 때는 제가 RP 기프티콘 줬거든요? 그건 씨 1시간 만에 쓰더라.
다음 탄 펜타킬 1만 개 기억.
네. <laughs> 블라디 상대할 때 팁, bruiser로. 블라디한테 절대 프리징 라인 각을 주면 안 돼요. 얘네들은 진짜 무조건 그거 하나만 하려고 게임하거든요?
이제 공주랑은 듀오 안 하시나요?
공주 너무 높아. 야, 그게 너가 속박이 이러면 나 좀 힘든데? 그렇게 기분 좋은 킬은 아닌데? 방금 이제 블라디 플 예측해서 점멸 쓴 건데 블라디 점멸이 같이 빠졌다. 그러면 한 번 더 킬각 봐가지고 기분 좋은 킬이 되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눈물을 머금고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궁 썼으면 킬각? 이게 Q선막 카밀이면 그럴만한데 E선막 카밀이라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블라디 라인도 되게 빡세다, 카밀. 너무 힘든데? 치감칼 가야 되나?
더블 킬.
와, 블라디 진짜 왜 이렇게 힘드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top 터졌다. 아니, 이거 템 빌드를 제가 잘못 간 것 같아요. 쉰 간 다음에 돈 모아서 티아멧 가던가 했어야 됐는데, 아니요, 치감칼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티아멧을 사서 블라디미르 프리징을 못하게 한 다음에 내가 내 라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구나.
오직 결과만이 중요하다.
아, 한입 까비? 아, 포골도 없네. 진짜 개망했다.
생중입니다.
잡았다. 아! 근데 넌 먹을 자격이 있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아니지. 너가 진정한 one man carry를 하려면 블라디를 하면 안 됐지. 라인전이 강하면서도 영향력이 있는 카밀 같은 챔프를 해야지. 이 판은 뭐 터졌으니까 걸그룹 노래 듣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이 판은 유튜브에 못 올라감 크크.
아, 진짜 풀이 1초만 빨리 돌았어도 씨.
생중입니다.
아, 이게, 에코가 진짜, 쇼메이커 막 이런 선수였으면은, 뒷무빙 살짝 친 다음에 벨트, 이 디테일 너무 아쉽고.
노래 키지 말걸.
학살입니다.
안개 어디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게임이 좀 팽팽한데?
위험할 때 드러난
미쳤나? 야, 나 죽냐? 안 죽겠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칼리스타. 아, 좀 아쉬운데 나는?
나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펜타 했는데 왜 만개 안 가져올까요? 무슨 만개? 잇몸 만개? 아까 다음 판 펜타시 만개 미션 그런 게 있었어? 좋아. 아니, 내가 리그오브레전드 하면서 pentakill을 몇 번 했는데 뭐 이거 가지고 포커 디펜스에서 back straight flush 나올 때가 더 쾌감 지려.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애쉬 한 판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난한 픽. 아, 오랜만에 원딜인걸? 아니 뭐야, 너 룰루 할 거면 진작 말하지. 이거보다 더 좋은 카드가 있는데 말이야.
첫 곡 맞추면 10,000원 면상금 가능.
오케이, 무조건 맞춰요 나는. 아니 나는 그냥 안 맞을 것 같으면 쓰지도 않아, 애쉬 궁을.
예.
좀 힘들 것 같은데? 될지도?
뜨거운 죽음을 선사하지.
오케이, 되겠다 이거. 카이사 지금 살짝 화난 상태. 쓰레쉬 그랩 날리는 걸 보고 우리 룰루도 적극적으로 견제하기 시작했어. 이 깨달아 버린 거지.
퍼스트 블러드.
야, 우리 진짜 잘 흘렸다. 정신 나갔나?
잡았죠? 아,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 이블린이면 인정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혼날래?
요즘도 방송 끝나고 녹화본 보면서 채팅 검열하시나요?
아군이
쏘리. 이해하지? 방송 끝나고 녹화본 보면서 그거 하냐고요? 그거는 안 하고 이제 유튜브 보면서 사실 저는 제 거 유튜브 보면은 플레이밖에 안 봐요. 딴 거 하나도 안 보고.
당했습니다.
쉴드! 느낌 없네? 야, 좀 제정신 아닌데? 아, 우리 팀 아니라서 진짜 천만 다행이야. 야, 쓰레쉬 올라갔어. 그럼 카이사가 굉장히 화가 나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힐이 좀 늦었나? 그렇네. 너 왜 궁이 있냐? 잠깐만. 룰루한테 미움을 산 것 같아. 괜히 눌렀어.
첫곡 맞춤? 렉 걸려서 못 봤는데 사람들이 맞췄다니.
<clears throat> 맞췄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아, 이 기본, 내가 원딜 뺏었지. 인정. 드디어 왔구나, 쓰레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설마 그래 맞았어? 아니, 이게 쓰레쉬 설계라고? 누누의 취약한 스타일. 누누, 룬의 메아리. 너무 건방지고. 야, 너 죽었어? 나이스. 여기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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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날 왜 못 믿는 거야? 그렇지. 어? 그거 못 잡으면 오늘 집 들어올 생각 하지도 마라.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벤 다이어그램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나였으면은 땄어요. 그 사일러스 Q 사슬 콤보로 나였으면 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나 궁 있어. 여기잖아. 나는 안 맞을 것 같으면 애쉬 궁을 안 쓴다니까? 죽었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아이스 에이지가 제일 차가워. 룸메 벨트 누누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야, 뭐 빠졌냐? 누누 풀 빠졌냐? 야, 애쉬 회복 준비됨? 복수하는 거야? 나도 똑같이 <laughs> 대답해주자고.
제압되었습니다.
시간 끌어봐. 이렐리아니까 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어땠어, 나야. 이렐리아 할 거면 그 정도는 기본 소양이라고? 어? 이거 룰루가 지려버렸어. 아, 이 괜히 원딜 출신이 아니구나, 룰루가. 반응속도 진짜 기가 막혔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누누 온다, 누누. 벽에 숨어, 얘들아, 벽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아니, 이게 죽어서 안 돼가 아니고 그랩이 <laughs> 맞으면 안 되는데. 쓰레쉬가 라인전 내내 그랩을 너무 못 던지니까 방심해버렸어. 이게 허허실실 전략이라는 건가? 아니, 쓰레쉬가 그랩을 잘 치는 친구였으면 힐을 박았지, 내가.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룰루 나한테 버프 꾸준히 넣는 거 좀 내 스타일인데? 이게 머리가 좀 굵은 애들은 꼭 뭐 시야 먹는다니 뭐 정글 백업 간다느니 하면서 여기저기 붙어버리는데 이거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적의 아군이
룰루 나만 바라봐. 저거는 그냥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주는 카드야, 주는 카드. 그냥 들어가서 죽는 거라고, 불나방처럼.
당했습니다.
와, 야, 저게 안 죽어? 야, 애쉬 왜 이렇게 약하냐? 아니, 룰루 안 맞아주는 게 맞는 게, 맞아주면은, 룰루도 죽어요. 자크 이거 뭐야, 좌우로 꽝 하는 거 있잖아. 그거 각이라서.
제압되었습니다.
좀 불안한데? 카이사 여기? 누누도 저기! 먹었다. 야, 이거 에어본 당하면 안 되는데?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아니, 쓰레쉬 이게 큰 그림이라고? 아, 근데 내가 좀 느낌 있는 애쉬였으면은 자크 땡기는 거에 궁 쐈는데, 아, 느낌 너무 없다, 진짜. 인정? 사일러스가 없으니까 한타가 안 되는데, 우리? 너무 사이드충인데? 방금 바론 그거는 잘한 건 맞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카이사랑 2렙 차인데? 아니, 내가 보니까 이거 게임 진 거는 사이드 가는 조합이 아닌데 사이드 고집해서 진 거 같아. 아직 지진 않았지만 상대 사이드 잘 자른 애들만 모여있는 조합인데 이렐리아, 사일러스 얘네가 사이드 강한 챔프가 아닌데 너무 고집했다.
더블 킬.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절망적인 원딜 차이네요.
이걸 질 수도 있구나. <laughs>